그 인연 진 곳을 찾았으면은 거기서 한 군데서 공을 들이는 게 그게 맞는 건데, 이걸 재미로 삼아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이렇게 어, 점사 보는 거는 그 신의 가물이 들어서 절대로 안 돼요.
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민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어, 커뮤니티를 들어가서 이런저런 댓글을 좀 살펴봤는데요. 요즘에는요, 선생님, 아주머니들이 이 버스를 한 대 빌려갖고 점집 투어를 다닌대요. 전국으로. 점을 한 사람이 계속 매번 여러 번 보는 게 좋은 것인가요? 나쁜 것인가요?
그 점을 보는 거는 열 번을 다니고 백 번을 다녀도 자기가 원하는 소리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점을 많이 보는 거는 자기가 어느 정도 어떤 사람을 하나 정해놓고 내가 여기에 인연이 져서 내가 찾았으면 그 인연 진 곳을 찾았으면은 거기서 한 군데서 공을 들이는 게 그게 맞는 건데, 이걸 재미로 삼아서 이 집 저 집 다니면서 이렇게 어, 점사 보는 거는 그 신의 가물이 들어서 절대로 안 돼요.
네. 아, 예, 예.
점사를 많이 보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그게 이 집 가면 이 말 듣고 저 집 가면 저 말 듣고 자기 자신이 혼선이 와서 어떤 말이 옳은지 그걸 잃어버려요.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저, 음, 처음에는 자기가 찾기 위해서 그렇게 다니시는 분도 있겠죠.
네네네.
그런데 재미로 다니시는 분도 있고 그러겠지만 이 점사라는 거는 어, 자기가 정말 어디 믿음을 한 군데를 가지고 그분과의 인연을 맺어서 내가 우리 가정을 정말 진실하게 잘 빌어주실 그런 시엄마를 찾아다니는 거거든요.
음,
지금이 시대가 바뀌어서 이걸 재미로 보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죠.
그런데 다닐 때마다 다니면 그게 이 집은 이 말하고 저 집은 저 말하고 가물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거는 좋지 않아요.
네. 아, 그러면 나중에 뭐 귀신도 이렇게 씌울 수 있을, 아, 정말요?
네. 아, 당연하죠. 그게 점집을 다니면은 귀신이 발동을 해요.
네.
귀신이 발동을 해.
음, 음.
그런데 찾았는데도, 이렇게 인연을 찾았는데도 그걸 만족을 못하고 그냥 금방 금시발복을 하는 줄 알고, 그게 금시발복을 금방 하지 않거든요.
네. 네네네. 되는 게 좋네요.
꾸준하게 다녀서 자기 소원을 이루게끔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성격이, 어, 저도 성질이, 성격이 급하지만 오시는 손님들도 성격이 너무 급하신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그래서 조금, 어,
그렇다면 사실 이런저런 사연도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본인이 신가물이래. 그래서 나는 무당을 해야지만 살아라는 소리를 한 군데서 들었는데 믿지 못해서 B라는 곳도 가보고 C라는 곳도 가보고, 근데 진짜로 무당을 해야 되는 그 팔자라면은 여러 군데 확인을 해보러 가는 거는 좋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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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거는 당연합니다. 제 사례를 들겠습니다.
네네.
제가 열네 살에 이렇게 신을, 어, 잠을 자다가, 평상에서 잠을 자다가, 아니, 이렇게 손뼉을 쳐서, 어, 정말 눈으로 화경으로 신이 들어와서 그날부터 미처 또라이에 대해서 말을 하고 다니고 이렇게 했지만, 이게 신이 온 거는 본인이 자신이 신이 실렸을 때는 아니 미쳐서 소리를 하고 다니지만 그게 돈 실려갖고 다니면 그 미친년밖에 안 되거든요.
네. <laughs> 네네. 음,
이게 실렸다가 다시 또 내 정신이 돌아왔다 하기 때문에 인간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아, 자기 자신이 신이 내려앉았을 때는 자기 자신이 인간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믿을 수가 없어요.
음,
그랬, 그랬을 때는 아 정말 영하다는 그런 곳에 가서 좀 점사를 봐서 아 정말 자기가 자기의 그 신이 왔다면 그 신이 끝나 맞는지 확인이 돼야 돼요.
네. 예, 예, 예. 맞는지, 어,
세 군데는 딱 가보셔야 돼요.
아, 음.
어떤 곳이 나하고 인연이 맞는지 그걸 찾아가서 예, 예,
마음이 맞는 곳을 찾는 거군요. 자, 오늘 이렇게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점을 보는 사례를 가지고 선생님과 이야기를 좀 나눠봤고요.
네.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이야기해 주신 그 애동에 관련된 키워드로는 저희가 다음 시간에 좀 깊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